안녕하십니까, 인생음악입니다. 오랜만에 언박싱, 화요일 언박싱 네이버 카페. 아이고, 얘는 박스가 뭐 어떻게 종이 테이프를 어떻게 감은 거야? 아, 다 뜯어야 될 것 같은데. 종이 박스. 아우, 이게 너무 타이트하게 포장하셨다. 포장을 어마어마하게 타이트하게 하셨네. 영상 길어지겠네. <laughs> 이렇게 열었습니다. 약과, 저번에 미니 약과, 이번에는 큰 약과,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어요. 경매로 나온 당백전인데 상태가 B급 정도, BC급 정도 되는 엽전이 왔습니다. 아이고, 또 테이프로 붙이셨네. 아이, 안 붙여도 되는데 끈적끈적 할 수도 있는데. 이렇게 해서 두 점이 왔고요. 상태가 B급입니다. 이렇게 옛날에 당백전들, 이게 비싸, 최고가의 엽전인데 이렇게 주물이 부족해서 구멍도 나고, 이렇게 깨진 현상도 나오고, 요거는 이제 B급 정도 되는 거. 이게 진짠지 가짠지 모르겠어요. 얘가 좀 애매했는데 얘는 진품이 맞는데 얘가 좀 애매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당백전 두 점 수집을 했는데 상태들이 전부 다 메롱메롱 합니다.